비용을 달라니까 영웅을 바로 포기해버린 미국입니다. 북미가 종전선언을 어떻게 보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싱가포르 회담 이후 북한은 오십오 구의 미군 유해를 송환했습니다. 향후 북미회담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한 것이며 싱가포르 회담 후속 조치에 대한 미국의 성의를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사실 유해 발굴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고 비용과 인력이 많이 소모되는 일입니다. 의지와 성의를 보이기 위해 북한은 풍계리 핵실험장을 폭파했으며 동창리 미사일 실험 발사대를 제거하고 인질을 석방했습니다. 나름 비핵화에 대한 의지를 행동으로 보여주고자 했습니다. 이 행동들은 미국이 요구해서가 아닌 북한의 자발적 선언과 조치였기에 미국이 이런 조치들에 대해 작은 움직임만 보여준다 해도 북미회담 성과물은 차고 넘칠 거라 예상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트럼프의 번지르르한 말만 존재했습니다. 북한은 애가 탔습니다. 이 정도 성의면 미국이 뭔가 행동을 보일 거라는 북한 내부 판단은 보기 좋게 빗나갔습니다. 신뢰라곤 눈곱만큼도 없던 두 나라가 일반적인 외교가 아닌 정상 간 빅딜을 통한 합의를 목표로 했기에 기대감이 적지 않았습니다. 북한의 이런 선제적 행동은 트럼프의 운신폭을 넓혀주어 추가 북미회담이나 성과물을 내기에 충분했는데 트럼프는 선제적 북한 행동을 지켜보다가 북한으로선 이해하기 어려운 요구를 하기 시작합니다. 북한은 그런 미국 요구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요구는 하지만 북한이 그 요구를 실행할 때 미국이 무엇을 하겠다는 구체적인 모습이 북한에 전혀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북한은 잘 살게 될 것, 북한은 새로운 기회를 맞을 것, 많은 나라와 기업이 북한에 투자하게 될 것, 사실상 이런 말만 북한이 들어야 했고 북한이 요구를 실행했을 때 제재 완화를 위한 유엔의 단계적 제재 중 어느 선까지 가능하고 종전선언이나 평화선언이 가능한지 공식 비공식으로 북한은 확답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폼페이오 국무장관도 트럼프 대통령도 미래에 대한 화려한 수식어만 남발했습니다. 북한 요구를 수용한 것은 유일하게 한미연합훈련 축소나 연기하는 것이었습니다. 제재로 주민은 굶주리고 있고 어떤 경제정책도 무용지물이 되는 상황에 미국의 립서비스 반복은 미국에 대한 북한의 기대와 신뢰를 떨어뜨렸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베트남 하노이에서 두 번째 정상회담을 합니다. 정말 저렇게 회담하러 갈 수 있나 싶을 만큼 속도도 나지 않는 기차를 타고 중국을 관통해 삼십 시간 넘게 밤낮을 쉬지 않고 김정은이 하노이로 갔고, 존엄이라 불리는 김정은이 그렇게까지 달려가 만난 트럼프와 회담은 회담 일정을 다 소화하지도 못하고 결렬되었습니다. 하노이 회담 직전 북미는 어느 정도 구체적인 합의를 하고 회담에 임했습니다. 그 정도까지만 합의하고 발표해도 되는 회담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사전 협의 범위를 벗어나 북한 핵시설을 포함한 사실상 전체 군사시설을 지목하여 동결과 사찰을 요구했고, 북한이 이를 수용하면 종전선언을 대가로 준다 제안했습니다. 회담장에서 트럼프가 추가 요구한 이 제안은 북한이 군사시설에 대한 정보를 미국에 넘기고 북한 군사시설 거의 전부를 미국이 사찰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핵 관련 시설이 은폐되는 우려를 설명했습니다. 양국의 신뢰도나 그동안 적대관계를 볼 때 믿지 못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할 수도 있지만, 협상이란 것이 상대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요구하고 그에 걸맞는 조건을 거는 것입니다. 북한이 아니라 그 어떤 나라도 이런 조건을 수용하지 못할 것입니다. 더구나 이천 년대 초에 미국은 북미 합의를 파기한 전례가 있습니다. 북한의 기대와 다급함을 이용해 이런 기본적인 협상 조건을 무시한 것이지만 트럼프의 계산은 회담 전 이미 정해진 상태였습니다. 그는 회담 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니라 판단되면 나오면 된다. 이 말은 주요 동맹인 일본이 반대하고 존 볼턴을 축으로 한 매파들이 싫어하는 협상 타결을 굳이 할 이유가 없다는 그런 말입니다. 협상하면서 굳이 타결할 필요가 없다는 말을 협상에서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가 아니라 실제 그런 마음이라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세계 언론은 협상 주도권을 잡으려는 외교적 발언이라 했지만 전부를 북한이 내주지 않으면 협상을 결렬시키겠다는 결심을 이미 굳히고 회담에 임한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의 종전선언은 정권을 안정적으로 지키는 실질적 효과를 지닙니다. 반면 미국의 종전선언은 남는 것이 전혀 없는 손해만 보는 결과입니다. 북한이 실제 미국을 타격할 아이씨비엠이 완성되었다면 모르지만 아직 완성 단계는 아니라 판단하는 미국이 포기하기에는 북한에 대한 미국을 위한 옵션이 너무 많습니다. 종전선언을 하면 바로 유엔사령부가 해체됩니다. 휴전을 유지하고 협정 위반을 감시할 목적으로 한국에 존재하는 유엔사령부는 현재 전작권을 한국에 반환하고 한미 양국이 합의한 대로 미래연합사령부를 만들어 한국군이 사령관이 될 때 미군 사령관이 겸직하고 있는 유엔사령관이 미래연합사령부를 지휘하도록 만들려 하기 때문에 유엔 사령부는 미국에 꼭 필요합니다. 미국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한국의 그런 새로운 협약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칠 년 전작권 검증 반환에 합의한 이후 유엔 사령부가 미국에는 한국군을 장악할 최후 수단입니다. 물론 한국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 전작권 반환에 부정적인 기류가 흐르고 전 현직 장성들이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북한이 받아들일 수 없는 조건을 내걸어 하노이 회담을 결렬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 최근 뉴스로 구체적으로 확인된 북한에 대한 미국의 선제타격 작전이 종전선언 이후엔 단순한 침략이 되고 전쟁 범죄가 됩니다. 그렇다고 누가 미국을 제재하거나 할 순 없겠지만 미국이란 국가 위상은 급격히 추락하고 향후 국제협력은 기대하기 어렵게 됩니다. 군사적인 미국의 향후 행동은 신뢰를 받거나 동조국을 구하기 어렵게 되죠. 또한 일본이 북한 위협을 이유로 선제 도발하고 한국을 이용해 한반도에서 전쟁을 확전시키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해집니다. 종전선언 후 전범국 일본이 선제 공격하면 그야말로 전범국이 전범국 짓을 한 것이 되고 일본은 미국이 아니니 국제사회로부터 회복하기 힘든 견제와 제재를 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남북한과 일본 사이에 전면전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미국 운신폭이 작아질 수밖에 없게 됩니다. 종전선언이 되면 한반도 긴장은 급격히 줄어듭니다. 긴장이 줄어들면 주한미군 영향력은 자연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값어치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미국은 결렬을 선택했고 이후 뚜렷한 진전은 없지만 대선을 앞두고 미국은 다시 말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팔일 전쟁포로와 희생자, 실종자의 날을 맞아 국방부 장관 에스퍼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북한이 미군 유해 발굴 비용을 시가보다 삼, 사 배 더 달라고 해 지금은 중단되었다고 유해 중단 사실을 밝혔습니다. 물론 북한이 얼마를 요구했고 발굴에 필요한 어떤 장비를 어느 정도 요구했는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유해 발굴과 관련해 미국은 북한에 관련 비용을 지급한 적이 없습니다. 북한의 지금 경제 상황으로 볼 때 결코 부담이 안 되는 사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북한이 무상으로 해줄 의무도 없습니다. 경제 군사 일 등 국가가 무상 지원을 바란다는 것이 참 그렇게 보입니다. 결국 미국이 그토록 애지중지하는 전사자 실종자 유해 발굴 사업이 돈 앞에 맥없이 멈춰선 모습입니다. 세상사가 재미있는 것이 가진 것 없고 힘도 없는 나라나 개인이 부유하고 권세 있는 나라나 개인에게 먼저 양보하고 편의를 봐주고 대변하러 애쓴다는 것이고, 힘과 부를 지닌 나라나 개인은 이를 적절히 이용하며 더 많은 부와 힘을 모으고 당연한 듯 희생을 즐긴다는 것입니다. 그런 인식으로 미국은 북한이 요구하는 경비 청구를 이해하거나 받아들이지 못하고 잘못된 청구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이 사십오 일 남았습니다. 그 안에 기적이 일어나 파격적인 빅딜이 있으면 좋겠지만 미국의 행동 없는 요구만 하는 정책이 바뀌지 않는 한 북미 관계는 더 나아지기 어려울 듯 합니다. 미국 대선이 끝나면 한국이 남북 문제에 스스로 할 수 있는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다소 부작용이 발생하더라도 과감히 실천하고 꼭 그렇게 해주었으면 하고 기대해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